예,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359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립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걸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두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 30번째 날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또 하루 맡겨주신 십자가 등에 지고 순례의 길 걸어갈 때에 오늘도 대장 되신 주님과 함께 앞으로 앞으로 힘차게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살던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시고 구원하여 주셔서 비록 땅에 살지만 하늘에 사는 것 같은 기쁨을 안겨주심 또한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무엇으로도 다 갚을 길 없는 크신 은혜이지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말씀 따라서 참된 예배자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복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감사와 감격이 있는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뿐만 아니라 삶이 예배가 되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늘 진심이게 하옵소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사는 신비한 경험을 통하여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향기나는 편지가 되게 하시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는 온 성도가 사랑으로 수용해주는 가족 공동체를 이루기 원합니다. 하나아버지를 섬기며 그 안에서 사랑을 배우고 협력하며 서로 존중하고 만나면 반가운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이기에 더 잘 되기를 바라고 누가 기뻐하면 같이 기뻐하고 누가 아파하면 같이 아파하는 그런 가족이 되어 은평교회가 이 땅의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어가는 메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기둥에 붙여놓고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각자 하나님이 주신 귀한 은사를 발견하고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선교 현장과 개척교회, 농촌교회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일꾼들에게 한량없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한국교회가 세계 선교의 선봉에 서게 하시고 이 일을 위하여 나라가 더욱 안전하고 강성하여 가며 이 땅의 지도자들이 바로 서야 하겠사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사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북한에 사는 우리 동포들에게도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고 북한 땅에 있는 닫혀졌던 성전 문이 다시 열리고 곳곳에 성전이 세워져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며 살아가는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7장 말씀입니다. 오늘은 8절부터 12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그 구원받은 이후에 오늘 17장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 그것은 끊임없는 전쟁이 시작되어진 것이다. 첫 번째 전쟁은 1절부터 오늘 8절부터 읽었는데 1절부터 7절까지의 그 르비딤에서 물이 없어가지고 이 백성들이 모세를 또 원망하지요. 2절 말씀 보실까요? 2절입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할 일들이 생기는데 물에 관련된 건데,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강한 욕망, 욕구를 이야기하는 거죠. 앞에서 마라의 쓴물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단물로 바꿔주셨던 경험을 하고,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다시 또 이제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동해서 왔거든요. 근데 물이 없는 겁니다. 물이 없으니까 힘들죠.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것이 힘들다고요. 세상의 욕구, 세상에서 관련되어져 있던 많은 것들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데 그걸 끊어내려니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물이라는 게 없어도 되는 게 아니잖아요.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왜 물이 없냐고요. 하나님께서 물이 있는 곳으로만 인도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분은 전능자시고 그분은 창조주신데 말입니다. 근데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 우리의 욕구와 욕망이 채워지지가 않아요. 끝도 없이 반복되어지는 것 같아요. 마라에서도 없어서 불평했고, 르비딤에 왔는데 또 물이 없어서 불평하고, 그 불평하는 것이 모세의 오늘 이 말에 의하면 그것이 여호와를 시험하는 일이다. 그건 아주 우리가 경계해야 할 일 중에 하나이다. 그런 거죠.
우리 안에 내부에 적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끊임없이 죄의 속성이, 그 죄의 속성이 원망이고 불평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계속 반복되어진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내부에만 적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외부에도 적이 있단 말이죠. 오늘 8절부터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에는 아말렉이 외부의 적입니다. 우리가 구원 얻어서 천국으로 가는 그 길을 끊임없이 가로막고 전쟁을 걸어옵니다. 아말렉입니다. 여러분, 이 아말렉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우리가 계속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천국문을 향해서 가는 성도들을 가로막는 가장 대표적인 적이 아말렉으로 등장합니다. 아말렉, 사울 왕과 연결되어져 있어서 사울 왕이 하나님 앞에 크게 버림받게 되어지는 대적으로 아말렉이 나옵니다. 에스더 시대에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하려고 했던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말렉 족속입니다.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름 잘 기억해 두세요. 아, 우리가 전쟁을 치러야 되는 그 큰 적이 아말렉이다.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가 가는 길을 끊임없이 막아선다고요. 내부의 적과 외부의 적과 싸워야 하는 것이 아, 구원 얻은 백성들이 가야 하는 길에 꼭 있는 일이구나. 이게 이제 17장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 싸움이 신기한 싸움입니다. 어떻게 이 싸움을 이겼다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느냐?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싸우는 그 현장에서 그와 상관없이 승패가 갈려요. 그러고 봤더니 어디에서 이 싸움의 승패가 갈리느냐? 모세의 손이 올라갔느냐 내려갔느냐. 이 기도라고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죠. 기도하는 사람에 의해서 여러분, 이 영적인 내부적 싸움과 외부적 싸움이 승패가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근데 문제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새벽에 좀 나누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 모세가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자꾸 내려오는 거예요. 손이 내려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죠. 기도하는 거 쉬우세요? 엄청 힘들죠. 엄청 힘들어요. 그때 여러분 옆에 누군가, 여기는 아론과 훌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같이 해주는 거예요. 아론과 훌이 받쳐서 그 손이 내려오지 않게 되자 이 전쟁이 승리로 끝났다. 이게 오늘 17장의 마지막 내용인데요. 기도하는 것 엄청 힘들죠. 그래서 이 기도할 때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를 중보자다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 아이들이 가서 세상과 싸웁니다. 교회가 세상과 싸웁니다. 제가 부목사로 있었던 교회 담임 목사님은 해외 부흥회도 인도하시고 이제 전국을 다니시면서 부흥성회를 가끔 인도하시는데, 미국 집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그 미국에서 여기까지 한 12시간 걸리거든요.
그 12시간 동안 옆에 앉아있는 한 아줌마가 계속 기도를 하면서 자기는 피곤해가지고 눈 감았다 뜨면 또 기도하고 있고, 하여튼 12시간을 내내 인천공항에 올 때까지 기도하더랍니다. 비행기가 이렇게 돌아서 이제는 착륙을 하려고 점점 고도를 낮추어가지고 그 밤에 빨간 십자가가 쫙 보여지는 그때에 다 내리기 전에 이 목사님이 감동을 해가지고 물어본 거예요. 어느 교회 다니시는데 어떻게 그렇게 12시간 내내 기도하면서 오실 수가 있느냐고, 무슨 기도를 하셨느냐고. 어느 교회 다닌다는 얘기도 안 하고 뭐 왜 자기가 기도했는지도 안 하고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제가 저 빨간 십자가 다 꺼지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사탄교회 독실한 사탄교 성도래요. 자기가 기도하는 게 대한민국에 있는 저 십자가 등이 다 꺼지고 교회가 문 닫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12시간 동안 무슨 기도했어요? 목사 타락하게 해달라고. 그 얘기 듣는데 자기가 목사잖아요. 목사라고 말도 못하고, 야, 이 사탄교회라는 게 있구나. 사탄교회 성도가, 제가 벌써 부목사 시절이니까 벌써 20년 전 일이에요. 목사들 타락하게 해달라고 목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탄교 성도들이 있다는 걸 그때 알았다고 저희 부교역자들 앉혀놓고 오셔가지고는 그런 말씀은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야, 여러분 이 자리가 그런 자리입니다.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 그분들이 뭐 특별해서 기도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이 높아져야 된다는 기도가 아니라 여러분 사탄교 성도들도 목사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니까요. 타락하게 해달라. 얼마나 많이 영적인 지도자들이 쓰러져 나가는지 몰라요. 그런데 한국 교회 문 닫게 해달라고 저들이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가 저들보다는 더 많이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영적인 지도자들, 특별히 이 새벽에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어제 그제부터 제가 제 아내랑 야, 이제 은평교회 성도님들이 꿈에 나타나네? <laughs> 제가 그랬어요. 이제 제가 은평교회 담임 목사가 됐나 봐요. 얼마나 구슬피 우시면서 이분이 찬송을 막 부르는지 제 꿈에 생생하게 그 찬송을 그렇게 부르는 찬송이 아닌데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얼마나 이분이 막 울면서 구슬프게 찬양을 드리는지, 이게 이제 사인이죠. 사인. 기도하라고.
그분이 기도하는데 혼자서 영적인 문제가 해결을 못 하시니까 최 목사 너 기도해야지, 더 집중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사명이 있어요. 여기가 싸움의 최전방에 이 자리를 우리가 지키면, 그래서 혼자 하는 것이 힘들어서 누군가 함께 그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해주고, 그러니까 새벽기도 오시는 분들끼리 서로 보면서 좀 인사 좀 하세요. 이제 인사도 좀 하시고, 아니, 세수도 안 하고 와가지고 무슨 인사를 해. 아니, 빛이 난다니까요. 새벽에 오시는 분들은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광채가 나나 안 나나. 보라고 해도 안 봐. 우리는 막 <laughs> 끊임없이. 우리는 안 봤어요. 뭘 봐요. 아니, 서로 보면서 눈인사하고 응원한다고 그러면서 같이 가도 지금 이 싸움이 이길까 말까 한데, 여러분 나 하나만 기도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똘똘 뭉쳐야 돼. 마귀도 연합해서 팀을 짜가지고 우리를 공격한다니까요. 근데 우리가 뭐라고 혼자서 마귀를 대항해요? 귀신을 대항해요? 사탄교 성도는 12시간 잠도 안 자고 비행기에서 한국교회 문 닫게 해달라고 목사 타락하게 해달라고 기도한다는 게 20년 전이니 지금은 얼마나 더 많은 새끼를 쳐가지고 한국교회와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겠어요? 잘 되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들보다 더 기도해야 된다. 오늘 아론과 훌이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 지도자들도 성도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는 자리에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연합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이놈들은 끈질기거든요. 보세요. 얼마나 많이 내적인 그 욕망 때문에, 물 때문에, 먹을 것 때문에, 먹을 것 줬더니 고기 없다고 고기 달라고 또 그러면서 끊임없이 내부의 적에게 공격을 당하고, 아말렉이라고 하는 대적에게 끊임없이 외부적으로 공격을 당하는 그 삶에 우리의 천성문을 향해서 가는 여정 가운데 여러분 기도하는 자리, 거기에서 승패가 갈려지더라. 여기 기도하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그 기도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이어지도록 우리가 이 교회, 은평교회를 지켜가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아, 내가 그렇게 중요한 자리에 있구나. 이 자긍심을 잃지 마시고 여러분 조금 힘들어도 그 힘들면 저나 우리 장로님들에게 SOS를 치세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는 게 힘들어요. 누군가 내 팔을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심방하는 거예요. 오늘 또 심방 갑니다. 심방 갈 때 그냥 가방 하나 들고 가는 게 아니에요. 그 영적인 싸움에서 이들을 지켜주시기를, 그 가정에서도 하나님께서 악한 영에게 이 가정이 넘어가지 않도록 천사를 세우시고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러 가는 거예요.
응원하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 심방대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야 돼요. 우리가 강해야 가서 기도하고 거기에서 그들이 살아나니까. 여러분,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지금 이루어가고 있다. 이 복된 자리, 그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새벽에 기억하시면서 오늘 또 나라와 민족과 우리 한국교회, 특별히 부족한 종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 기도하는 이 자리가 얼마나 중요하고 값진 자리인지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육신의 건강을 흔들어 놓습니다. 오늘 또 이 새벽에 기도하고 싶어도 나오지 못하고 누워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들을 찾아가 주시고 기도하는 자리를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강건케 하시며 우리가 함께 협력하여 연합으로 기도할 때 악한 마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역사가 삶의 자리자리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지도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사탄교 저 원수들이 한국교회 문 닫게 해달라고 교역자와 장로님들을 타락시키게 기도한다고 하는 소리를 듣고 한국교회가 다시 깨어 기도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성도들이 남한의 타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소리도 듣습니다. 이 자유를 갖고 감사하지 못하고 감격하지 못하고 북한에서 눈물로 흘리는 저 성도들이 남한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는데 정작 한국교회가 기도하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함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더불어서 함께 기도하며 서로를 응원하며 악한 영을 연합하여 기도로 대항할 수 있는 믿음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